함수의 연속에서 두 가지 정리를 배우는데요. 그게 첫 번째가 앞에서 배웠던 최대 최소 정리였고 마지막 두 번째가 이 사이값 정리예요. 사이값. 사이값이라고 하니까 어 사이 그 사이 뭐 사이에 있는 값? 뭐 이런 뜻이겠죠, 당연히. 자, 어렵지 않습니다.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같지 않고요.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임의의 숫자 k에 대해서 y는 k의 그래프를 이렇게 딱 그은 거죠, 지금. 에프엑스는 k인 열린 구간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연속이라면 어디요? 닫힌 구간 A하고 B 사이에서 연속이고 에프엑스가 연속이고 이렇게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같지 않다면 그 사이에 함수값을 반드시 뚫고 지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근데 몇 번 뚫고 지나가는지는 몰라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A일 때 뭐 일이었고 B일 때 삼이었어요. 그러니까 y는 이를 그어주면 그러니까 y는 이, k가 이인 거죠. 일에서부터 삼까지 연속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반드시 그 사이에서 y값이 이가 되는 경우가 적어도 한 번은 있었겠죠. 이게 사이값 정리예요. 그러니까 어, 뭐야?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그렇죠. 당연한 거예요. 연속이니까, 연속이니까 일에서 갑자기 순간이동해서 삼까지 갈 수는 없죠. 이렇게 움직여서 가야 된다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존재한다. y가 이인 경우가 존재한다는 것만 알 수 있지 몇 번 존재하는지는 우리가 이것만 가지고는 판단할 수가 없다. 이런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어디에다가 써먹느냐? 에프엑스 빼기 k는 영이라고 하는 k를 이항을 해주면 이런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이 방정식의 해가, 방정식의 해가 x가 a일 때와 b 사이에서 a와 b 사이, a와 b 사이에서 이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하고 B 사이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가 음수라면, 이 말은 에프에이의 값과 에프비의 값의 부호가 서로 반대라면 에프에이가 음수였고 에프비가 양수였다면 음수에서 양수로 가기 위해 반드시 영인 곳을 거쳐 갔겠죠. X축을 뚫고 지나갔겠죠. 음수였던 Y값이 음수였다가 Y값이 양수로 바뀌었으니까 Y값이 영인 곳을 뚫고 지나갔을 거예요. 왜? 연속이니까. 그래서 이걸 만족한다면 그 사이에서 근이 적어도 하나는 있었다. 실근이 적어도 하나는 있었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열린 구간 A와 B 사이에서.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이엑스는 영이라고 하는 이런 이 차 함, 방정식이 있는데 얘를 함수라고 생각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죠. 영, 어, 일일 때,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삼이죠. 자, 일일 때 음수고 마이너스 일 때 양수면 그래프가 연속일 거니까, 이 이차함수 연속일 거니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반드시 x축을 뚫고 지나가는 점이 있었다. 실근을 가졌다라고 볼 수 있죠. x축과의 교점이 바로 실근이잖아요. 그렇죠? 자, 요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자, 에프엑스가 이런 유리함수일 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곳이 마이너스가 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함을 증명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해봅시다. 에프엑스가 요거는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죠. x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분모가 영이 되니까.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연속이다. 그쵸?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은 마이너스 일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팔이고요. 일의 값은 삼분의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죠. 둘이 같지 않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보다 마이너스 육은 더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으니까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일 때 값이 요쯤 찍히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좀 더 밑으로 써야 되겠네요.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이. 그럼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졌겠죠. 연속이니까. 그 사이에서 마이너스 육인 곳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이거죠. 그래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육인 구간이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볼 수 있죠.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팔, 일일 때는 이니까 마이너스 팔에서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이렇게 연속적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 사이에서 마이너스 육을 거쳐서 지나갔겠죠. 그쵸? 자, 다음 구간에서 실근이 존재하는지를 파악해라. 어, 선생님 이거 인수분해도 안 돼 어떻게 하죠? 자, 실근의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실근이 존재하는지 존재의 유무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얘를 함수라고 생각해서 좌표 평면에다 점을 찍을 건데, 어, 선생님 사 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려요? 얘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에요. 점만 찍을 거예요. 그리고 이 다항함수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에요. 그렇죠? 자, x가 영일 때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일일 때 일이죠. 어때요? 연속적으로 변해야 되기 때문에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서는 반드시 x축을 뚫고 지나가는 곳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음수였던 값이 양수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몇 번 찍고 올라가는지는 몰라요. 적어도 한 번은 찍고 넘어갔겠죠. x축을. 그래서 영과 일 사이에서 얘는 실근을 가진다, 안 가진다? 실근을 가진다 라고 볼 수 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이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십사, 하여튼 음수죠. 얼마인지는 중요하잖아요. 그냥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마이너스일 때 음수고요. 영일 때 어때요? 이니까 양수죠. 영일 때 양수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와 영 사이에서 실근을 가졌겠죠. 요게 사이값 정리입니다.